예, 이번에는 브라우니를 하겠습니다. 브라우니는 1단계법으로 모든 재료를 한꺼번에 섞어서 만드는 방법입니다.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재료는 박력분, 로스팅한 호두분태, 계란, 설탕, 중탕한 버터, 중탕한 다크 초콜릿, 카카오 파우더, 바닐라 향, 소금입니다. 자, 중탕하실 때, 초콜릿을 중탕하실 때 물기 없는 볼에 초콜릿을 담아 중탕하시면 됩니다. 빈 볼에 계란을 거품기로 가볍게 풀어줍니다. 가볍게 풀어준 다음 소금, 향, 설탕을 넣고 섞어줍니다. 자, 그냥 가볍게 설탕, 소금, 계란, 바닐라 향을 넣고 거품기로 가볍게 섞은 상태입니다. 중탕한 초콜릿과 버터를 섞겠습니다. 자, 중탕한 다크 초콜릿과 버터를 아까 앞전에 해둔 계란볼에 부어서 2분의 1 정도 부어서 혼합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분량을 한꺼번에 다 붓겠습니다. 부어서 거품기로 섞어줍니다. 박력분 코코아 파우더가 있습니다. 가루 재료는 한꺼번에 섞어 체에 내려둡니다. 자, 가루 재료는 손실 없이 깨끗이 체에서 내려서 준비해 둡니다. 자, 준비한 액체 재료에 가루를 넣어 거품기로 혼합합니다.
자, 거품기로 가루가 튀지 않게 가볍게 섞어줍니다. 자, 가루 재료가 보이지 않게 모든 재료를 이제 다 섞어 주었습니다. 자, 여기에 마지막으로 호두 분태를 적당량 한 3분의 1 정도 넣어서 혼합합니다. 자, 여기 남겨둔 호두 분태는 윗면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종이를 깐 3호 원형틀을 2개 준비하였습니다. 여기에 팬닝을 하겠습니다. 자, 완성된 반죽을 2개의 팬에 이제 담을 때는 일정한 양으로 2개를 똑같이 해야 되는데, 이렇게 저울에 올려 두시면은 하나의 팬과 또 하나의 팬, 크게 양적으로 차이가 없습니다. 거의 근사치로 두 개의 양을 비슷하게 맞추어서 오븐에 넣어 주세요. 윗면에 남겨둔 호두를 골고루 뿌려주겠습니다. 오븐은 아랫불 160, 위에 170도에 한 30분 내지 35분 정도 굽겠습니다. 이게 초코 반죽은 시간을 보고 다 되었는지 체크를 해야 하고, 손으로 눌렀을 때 탄력이 있고 단단해야 됩니다. 반죽 상태가 덜 익었을 경우에는 눌렀을 때 반죽이 물렁물렁하니까 항상 손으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거 빼실 때 브라우니는 시트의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깨질 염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가볍게 빼시면 됩니다. 자, 완성된 브라우니입니다.